프랑스와 스페인 접경지대에는 유명한 바스크족이 살고 있습니다. 이들 바스크 민족은 스페인에서 가장 오래된 역사를 가진 민족 중 하나로 독자적인 언어를 사용하는 등 게르만 라틴족과는 뚜렷이 구분되는 문화를 유지해왔죠. 오늘날 스페인에는 약 240만 명의 바스크인이 살고 있고 프랑스에는 약 20만 명 이상이 살고 있습니다. 바스크인이라는 정체성을 지닌 사람이 이 정도라는 것이고 조상 중에 바스크인이 있다거나 바스크계 성씨를 가지고 있는 사람을 더한다면 이보다 더 많아지죠. 재미있는 점은 바스크족 언어는 주위 유럽의 인도 유럽어족과는 전혀 달리 고대 한국어와 문법이 같은 우랄어족이라는 겁니다. 현재 바스크어를 사용하는 사람은 스페인 일대를 합쳐서 260만 명이나 되죠. 오랜 역사 기간 스페인과 프랑스에 동화되어 바스크 언어는 잃어버렸지만 바스크 계통 성씨를 가진 인구는 수천만 명입니다. 바스크족의 특징은 자유와 독립에 대한 사랑과 열정, 용맹이라고 유럽인들은 말합니다. 현재 자치를 누리고 있음에도 완전 독립국을 요구하며 완강히 독립운동을 하고 있어요. 이 용감한 바스크족은 소수민족이지만 스페인의 나바르 왕국을 세워 현대 스페인 탄생의 기초로 만들었죠. 16세기 초에 가톨릭의 부패로 마틴 루터의 종교개혁이 일어나 가톨릭이 위기에 처하자 개종한 바스크족 왕실에서 이냐시오 로욜라가 7명의 동지와 예수회 운동을 일으켜 가톨릭 부패 척결과 동방 및 남북 아메리카 개척 포교를 감행해서 가톨릭을 세계 종교로 재탄생시켰습니다. 스페인의 유명한 무장들 다수가 바스크족 출신이죠. 이 가톨릭 예수회는 한국에서도 그 영향력을 찾아볼 수 있는데요. 바로 예수회가 세운 학교인 서강대학교가 그렇습니다. 대한민국 굴지 명문대학인 서강대학교에는 아까 말씀드린 바스크족 예수회 신부 이냐시오 로욜라를 기리기 위한 이냐시오관 로욜라 도서관이 있죠. 가톨릭 예수회 신부들은 세계 각지의 서강대학교처럼 우수한 교육 이념과 가톨릭 정신을 가진 명문 대학교들을 설립했습니다. 유럽 학자들은 이 특이한 바스크족의 기원을 밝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바스크 언어도 어족이 없는 특이한 고립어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고조선 문명을 이해하면 문제가 풀립니다. 바스크족이 서방 피레네 산맥으로 피신한 아발족의 후예이기 때문입니다. 아발족은 고조선 민족과 같은 민족이죠. 우리는 다음의 사실을 참고할 필요가 있습니다. 첫째, 바스크 언어가 곧 아발족 언어이고 고조선 언어를 조어로 하고 있습니다. 바스크 민족은 바스크 언어를 반드시 유가라라고 씁니다. 가라는 말, 언어의 고대 한국어입니다. 현대 한국어에서도 말화대를 가라사대라고 쓰기도 하죠.
유가라는 유 플러스 가라로서 유연 플러스 말, 즉 유연어이고 아발어임을 알려주는 것이죠. 바스크어의 문법은 고조선어와 같이 주어, 목적어, 동사의 어순을 쓰는 전형적 우랄어족입니다. 둘째, 바스크족의 거주 지역에 유연이 속했던 고조선 문명의 흔적이 있는지 찾아보면 잘 변하지 않는 무덤 양식으로 피레네 산맥 기슭의 고인돌 무덤이 현재도 남아있습니다. 이 고인돌은 고대 고인돌이 아니라 입구 문 돌판에 석공을 가한 불가리아 고인돌과 같은 중세 초기 고인돌이죠. 아발족이 아발제국 멸망 후 피레네 산속에 피난에 들어왔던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셋째, 현재 바스코 지역에 정착한 아발족들은 프랑크족의 지배하에서 바스코 공국을 세워 지방자치를 획득했었습니다. 후에 나바르 왕국으로 고치고 영토를 넓히며 크게 발전했죠. 이 바스크족 중세 나바르 왕국의 지역과 국명 나바르는 N 플러스 아바르로 분절됩니다. 나바르의 뜻은 N 플러스 아바르로서 아바르에서 탄생이란 뜻이 됩니다. 한국 역사에 비유하면 후 플러스 고구려, 후 플러스 백제와 같은 표현 양식이죠. 나바르의 국명이 후 플러스 아발로서 바스크족 나바르 왕국의 조상이 아발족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바스크족이 고조선 문명 아발족의 후예이지만 유럽에서의 긴 시간 동안 혼혈로 인해 외모는 모두 서양인이 되었고 현재 한국인과 닮은 곳은 거의 없습니다. 그러나 바스크 대학의 연구에 따르면 바스크족의 미토콘드리아 DNA를 보면 유전형이 한국인의 유전형과 뿌리부터 같다고 증명되었습니다. 겉모습은 달라도 유전형의 뿌리가 같다는 것은 같은 조상을 공유하고 있다는 가장 강력한 증거입니다. 지구 반대편의 스페인에 같은 조상을 가진 민족이 존재한다는 사실이 놀랍고 재미있지 않으신가요? 고조선은 더 위대한 역사를 가지고 우리가 상상하는 그 이상의 영향력을 미친 국가였으며 우리나라가 더 연구하고 발굴해야 할 우리 조상의 역사입니다. 오늘의 영상 여기까지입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하단에 무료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